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빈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영역 확장 서바이벌. 자, 저의 영역은 정말 미개하게도 짝이 없게 한 칸밖에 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영역을 넓혀가다 보면 언젠간 제가 이 마인크래프트 세상의 왕이 될 수 있겠죠. <clears throat> 자, 저번에 제가 이걸 했었는데 저번엔 제가 또 이걸 말아먹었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번엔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스타트! 자, 일단은 업적 달성으로 약간 오유, 큰일 날 뻔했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뭐가 있죠? 어디 보자. 업적. 나무를 캐라고 하네요. 아낌없이 주는 나무. 헛! 오, 늘어났어. 오, 소가 생겼어요. 제가 알기로는 이 소를 죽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안 죽이고 일단은 살려놓을게요. 자식, 어? 고마운 줄 알아. <clears throat> 뭘 봐? <laughs> 자, 계속 계속 해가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, 좋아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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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자, 나무 다 캤어요. 아, 좋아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도전 과제가, 자, 조합대를 만드는 건데, 일단 모두 다 교환을 하고요. 참나무 판자로 이렇게 따닥. 이제 제작대는 이렇게 구석지에다 또 놔둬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조금 늘었다. 그럼 밖에 나가서 상자를, 아예 모르겠다. 자, 그러면은 어짜. 좋아요. 이렇게 곡괭이를 만들면 또 어느 정도로 영역이 또 늘어나게 되죠. 자, 그럼 이제 이렇게 밖에 나가 상자를, 안 열리네요. 자, 그러면은 업적에 가서 다음 목적은 이제 <clears throat> 땅을 파야 되는데, 이때 땅을 파야 될 때 주의하실 점, 이렇게 뱅글뱅글 돌려가면서 파셔야 합니다. 정말 주의하셔야 될 점이에요. 돌려깎기를 해야 됩니다. 네, 강남 원장님 부럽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해요. 올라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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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올라와서 화로를 만들어야 돼요. 화로 타타. 나서 이렇게 돌 곡괭이. 자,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의식을 치러야 합니다. 그것은 바로 나무 곡괭이 장례식이죠. 자, 보통 나무 곡괭이를 사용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아이템 창 한 구석에다가 쨍해 놓을 거예요. 이러면 안 됩니다. 네, 이러면 나무 곡괭이의 저주가 여러분들을 저주할 겁니다. 새로운 곡괭이를 만들고 그 곡괭이를 사용할 땐 이렇게 나무 곡괭이 여기에 잠들다 해줘야 됩니다. 좋아요. 그리고 나서 나무를 여기다가 딱 심어줍니다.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나무 곡괭이의 저주가 끝나게 되는 거죠. 좋아요.
자, 그리고 다음에 할 게 뭐가 있냐? 어디 보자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공격 개시해가지고 칼을 만들어야 되는데, 나무 칼은 좀 그렇죠. 조금 아까우니까 좀 이따가 농사 개시로 할까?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. 나무를 여기다 심고요. 얘들아, 맨날 부끄러워라. 야, 결혼식도 하기 전에 너네 애기를 사고 쳤어, 이 자식들. 아니, 결혼식 부금 틀라 그랬는데 결혼식도 하기 전에 사고를 쳤어, 이 자식들. 아이. 자, 계속 파고 내려갈게요. 자, 머리를 굴려야 된다. 머리를 굴려야 한다. 아, 아기 죽이면은 그거 되나요? 그래. 아기 어디 갔어, 애기? 애기야! 여기 있네. 나와. 나와! 저리 가. 좋아요. 아, 아무것도 안 뜨잖아요! 난 또 쟤 죽이면은 뭐 도축업자라던가 이런 거 뜰 줄 알았네. 아, 속았어. Oh my god. 저한테 지금 나무도 없는데 지금 내가 뭐 하는 짓이야 지금. 근데 소가 두 마리네요. 그래요, 소를 한 마리 잡읍시다. 좋아요. 가죽이 안 떴잖아? 하, 미치겠네. 좋아요. 계속, 계속 내려갈게요. 아, 이거 봐! 이거 말이야, 막걸리야, 이게! 말이야, 막걸리야. 이거 너무 많아요. 잠깐만. 일단, 동태를 살핍시다. 아! 이야, 너무 많은데? 좋아요. 그렇다면 방법은 있지. 방법은 있어요. 좋아, 여기니까 여기다가 상자를 두고요. 아이템을 다 집어넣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다 집어넣은 후에, 제가 죽어있는 동안 이제 화로에서는 이렇게 상자를 열 수가 없어! 아! 이게 뭐야! Oh my god!
빨리 깨져라, 빨리 깨져라, 빨리 깨져라. 됐다, 됐다, 됐다. 나이스. 자, 그 다음에 저 올 때 아까 조합대 안 들고 왔던가요? 조합대 놔두고 왔어. 아, 부들부들. 아, 이거 넣어놓고요. 자, 제가 갔다 오는 동안 철을 구워놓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여기다 스폰 포인트. 좋습니다. 갑시다. 저는 더 이상 잃을 게 없어요. 내려가서 creeper를 터뜨립니다. 좋아요. 한번 터졌고요. 아마 지금쯤 지들끼리 싸우느라 정신이 없을 거고. 아, 좋아요. 거의 다 죽인 것 같은데? 자, 이번에는 이제 아까랑 다르게 돌검을 들어갑니다. 돌검을 가지고 가서 상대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을 해보고요. 자, 이거밖에 안 남았으니까 빨리빨리 정리하도록 할게요. 하! 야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일 줄은 몰랐어요. 나이스. 다 정리했다. 다 정리했다. 야, 나이스, 나이스. 좋습니다. 오! 자, 이렇게 되면 또 편하죠. 자, 여기 또 석탄이 있네요. 아, 좋아, 좋아. <clears throat> 그래도 저번처럼 망하진 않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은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영역 확장 서바이벌 2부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